여러분 안녕하세요. 중랑의 딸 귀염둥이 사랑둥이 재간둥이 이라이라 경입니다. 근데 오늘은 이렇게 허허벌판 아무것도 없는 데를 저를 부른 이유가 무엇인가요?
여기 모르세요? 중랑 구민이시잖아요.
알죠? 여기 상봉 터미널이잖아요.
K 컨텐츠 속에 나왔던 중랑구를 한번 소개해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소는 cow, 개는 dog, cow dog. <laughs>
오늘 같이 해줄 게스트분들이 있어요.
아, 왜요? 저 혼자 독단적으로 하고 싶은데 잘생기셨어요? 아, 그래, 웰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머, 너무 상큼하셔.
아, 반갑습니다.
아, 잘생기셨네.
아, 영광입니다.
잘생기셨네.
네, 안녕하세요. 중랑구청 JBN 아나운서 권예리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중랑구에서 자영업을 하고 있는 장임택입니다. 반갑습니다.
뻥치지 마. 트로트 가수 아니세요, 혹시?
어? 어떻게 알았지?
TV에서 많이 봤는데?
상봉동 나오나?
테스요! 소크라테스요!
유명한 컨텐츠가 이곳에서 촬영을 했습니다. 혹시
옛날이 배경인데인가?
그러니까 70년대, 80년대.
정답! 토지!
토지는 너무 한복 있는.
아, 그래요?
힌트를 좀 드릴까요?
네.
기훈이 형!
예?
기훈이요.
정답!
오징어 게임.
오징어게임!
오징어 게임의 몇 회?
5회! 아! 오징어게임! 정답! 오징어게임!
잠깐!
<laughs> 오징어게임 3회!
정신이 하나 더, 정신.
정답!
어? 나 한번 기회를 줘야지.
네, 나훈아님.
제가 보기에는 경마에서 돈 잃고,
그러니까 1회예요, 2회예요. 그거를 말씀하셔요.
그게 1회.
아!
어? <laughs>
생일 선물은 과연 뭘까요? <laughs> 기대하시라. 너 진짜 깜짝 놀.
야, 기훈아! 야, 오랜만이네.
가영아, 아빠도 사랑해.
게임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오징어 게임의 캐릭터를 하나씩 고르셔가지고, 자, 보이세요 앞에?
네.
네.
오, 예.
오징어 게임에 나왔던 그 게임.
우리 사채업자님 먼저 가실게요. <laughs> 없죠?
연습 없나요?
이건 뭐 연습을.
인생의 실전.
지금 오징어 게임 중이신 거 아니에요?
글쎄 저까지 갔어?
부산까지 던져버리겠습니다. 오!
오, 두 번째 됐어.
하나 하나.
오, 아니에요.
어?
이거 아무것도 아니에요.
들어간 건 어떻게 되는 거야, 이거?
현재 스코어 빵!
들어갔는데?
0점!
0점!
처음 해보는. 아하.
오!
오, 오!
오! 오, 심장 아파.
비슷했어, 비슷했어.
오!
오, 이제 내가 주인공이 되는 건가? 만약에 이 구슬치기에서 진다면 사채업자님을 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얍삽해야 돼. 이거는 성격이 안 밟았잖아요.
선 밟았잖아. <laughs>
아니, 선 위에 있잖아.
안 밟았잖아요.
오!
1등 정해졌어.
끝났어. 끝.
저는 말이죠. 여기까지 깔끔하게. 이거는 마치 짤 수도 없는 드라마 같은 상황. 이라경이가 이겼습니다. 아! 여기까지 하고 저는 성기훈 역할 하겠습니다. 예. 꼴 보기 싫은 사람 머리 차다 생각하고 확 쳐.
오!
그렇지! 잘했어! 누가 꼴 보기 싫은 거야? 누가 꼴 보기 싫었다? 아니, 그러면은 여기서 하세요.
여기서?
예, 똑같이. 왜냐면 여기서 했다고 또 핑계 대시니까 한번 해보세요.
아, 한번 해볼게. 그래도 옛날에 구슬치기한 저게 있는데.
아!
나 사채업자.
성기훈 추리닝 입으니까 어떠세요?
저 캐스팅 될 것 같아요, 진짜로.
어디에?
오징어 게임이죠.
오징어 게임
2!
3요.
그거 아주 마음에 듭니다.
뭐 얼굴이 무기라서 뭐 안경을 쓰라 안 쓰라 뭐.
두 번째 드라마 촬영지라 뭐 이런 거 네?
아. 짠.
여기 어디인 것 같으세요?
설렁설렁하는 설렁탕 집이요.
여기는 그러면은 어떤 컨텐츠에 나왔을까요?
정답! 대본을 봤는데 더글로리!
대본 안 받아 할 수 있지. 저기 여기 적혀있어.
더글로리 몇 회?
여기 있네, 4회.
그렇다면 출연자는 누구였을까요?
정답! 연진이.
연진이 이런 거 안 먹을 것 같아.
연진이?
두 명입니다.
연진이?
정답! 동호. 그 일찍 제일 먼저 죽는 사람.
땡!
연진이 엄마랑 같이 설렁탕 먹었던 데 아닌가?
명호.
정답.
왜 안 먹냐?
먹고 왔어. 내가 부탁한 건. 넌 이거.
안치실? 뭐가 있는데 여기? 이게 더 좋은 거 확실해?
네 목적이 돈이면 확실해. 누가 있는지 직접 확인해봐.
벌칙?
뭐예요?
오, 딱지 이거.
근데 그냥 먹어도 재밌을 것 같은데 왜 굳이?
아니에요. 그냥 먹으면 내가 재미없어.
아, 너무해. 우리 이용하고 있어요.
선공 정할게요.
성공하십시오.
아, 먼저 하십시오.
네. 자, 날아가니까 조금씩 뒤로 가세요. 날아가니까.
다년간 필라테스를 했기 때문에.
필라테스요! 소크라테스!
어? 아, 네.
한번 어려우니까 이번에 딱지를 뒤집어서 칠게요.
뒤집어서.
칼국수도 아니고 갑자기 왜 그러세요?
으쌰! 아유, 안 되네.
한 번씩만 더 하고 가위바위보 할게요.
그래, 가위바위보 안 되겠어.
지금 가위바위보 할까요?
그게 나을 것 같은데?
그게 나을 것 같은데.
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에이. 오! 따라한다, 따라한다.
오! 대박! 저 종업원.
저 연진이요.
저는 명호랑이요.
명호랑이. 연진이는
아. 나는 못 먹어?
그냥 일반 식기로 드시면 됩니다.
아.
아싸, 나 너무 좋아. 명호야, 고맙습니다.
맛 표현을 잘하시면 그분에게는 상품이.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경찰 좀 불러주세요. 고소하게요. 너무 고소해가지고 고소해야 되니까. 인정, 인정.
인정, 인정, 인정.
막걸리 한 병 추가 준비하고
아싸.
어떻게 흔들어 드시는 거 좋아해? 그냥 드시는 거 좋아해?
저는 절대 흔들지 않아요. 저는 오로지 흔드는 건 제 골반만 흔들 뿐.
아, 짜, 짜.
짠짠짠하게 하지 말아요. 예. 여기 악독해요. 제가 여기 한 5회차 했는데 진짜 악독해.
이행시로 성공을 하시면 순서를 바꿀 수 있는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네.
자, 생각할 시간 없이 바로 갈게요. 중!
랑이 어려워.
다음 기회. 중!
중생여 흔들어 중생여 shake it shake it shake it shake it baby.
랑, 땡.
<laughs> 중만 생각한 거.
중!
중이라고 아시죠? 중은 스님을 뜻하는 말입니다. 그쵸? 스님들은 대체적으로 밥을 드실 때 남기지 않고 다 드십니다.
랑,
어우, 신선했습니다.
신선했죠?
신선했어.
신선했죠? fresh했죠?
나 생각났어. 도전! 자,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중!
중화동 옆에 있는 먹골역.
랑,
그 옆에 바로 설랑.
랑.
룰도 모르시는 분들 뭘 하겠다는 거예요?
맛있게 드셨어요?
네.
어우.
설렁설렁 먹어도 아주 배가 불렀어요.
여기 좀 추억의 장소 아니에요, 라경씨?
춤도 추고 워터파크에서 머리도.
여기서도 1000만 영화가 탄생했어요.
오.
정답! 국가대표.
땡!
내가 극한 직업.
극한 직업, 극한 직업.
극한직업!
땡! 힌트 드릴까요?
네, 힌트.
따따따 따따 따 따따따.
정답! 엑시트.
맞습니다.
오.
난이도나 이 안전성, 오르는 방법, 이 동작 등을 머릿속으로 미리 상상해 보는 걸 route finding이다 라고 하는 거야. 우주 나이스!
여기서 클라이밍 타셔야죠.
네.
네. 여기서 이제 게임을 하셔가지고 코스를 완주하시면 바로 퇴근입니다. 줄넘기를 하시면 되는데요. 지압 슬리퍼를 신으시고.
줄 조절 좀 할게요.
그 줄 조절하는 것도 있구나.
줄 조절 해야죠. 줄 조절 정도는 해야지 줄넘기 국가대표라고 할 수 있죠.
국가대표요?
아니요. <laughs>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일곱, 아홉, 열, 11.
오, 잘하네. 오, 오, 또 해봤는데?
왜 안 아파지? 12, 13, 14, 15.
10초 9, 8,
와, 1분 엄청 길어.
우와,
와, 대박이다.
7,
잘하잖아.
잘하네. 1등 하겠네. 역시 1등.
집에 빨리 가려고.
4, 3, 2, 1.
456번.
종료.
오, 아, 이거 진짜. <laughs>
시작.
오, 오. <laughs> 안겨, 안겨.
테스형, 소크라테스형. 아니, 그 10개 하고 그렇게 헐떡거리시면 어떡하세요, 테스. 오, 잘한다.
잘하네. 아, 힘들어.
귀여워. 개구리 같아.
아, 힘들어.
초급, 중급, 상급 이렇게 선택하면 너무 쉽잖아요.
네.
그래서 제가 약간 숨겨놨어요.
와, 그럴 거면 왜 한 거예요, 스님? <laughs> 아니.
조정석 코스, 윤아 코스,
네. 오케이, 나 골랐어.
윤아 코스.
강사 코스.
저는 소녀시대 유나님 코스를 하겠습니다. 네, 난 무조건 유나님.
조정석 코스 하겠습니다.
아, 조정석 코스? 그럼 난 강사 코스네?
윤아 코스, 중급, 조정석 코스,
다행이다.
조정석.
상급, 강사 코스 초보입니다. 주인공 암벽장, 스포츠 클라이밍 경기장인데 하나, 둘, 셋, 시작!
가겠습니다.
어?
아니야, 아니야.
할만한데?
성공! 와, 내가 제일 먼저
이거 할만한데, 이거? 어?
끝까지 가볼까요, 그럼?
끝까지. 중랑구가 이렇게 hot place가 많았다는 걸 몰랐어요. 지금 살면서도. 그래서 오늘 정말 좋은 경험 했고요. 앞으로도 더 열심히 찾아다니면서 우리 인플루언서님이랑 같이 움직이면 정말 좋다는 생각이 듭니다.
욕을 하시면 왜 욕을 하세요?
<laughs> 발음이 잘 안 돼, 이거.
매거진 촬영하면서 말로만 했던 데를 직접 와서 보고 또 맛있는 데도 가서 하니까 뭐 음식도 <laughs> 주시고 좋은 구경도 하고 운동도 시켜주셔서 아주 구청에 뼈를 묻고 싶습니다.
만약에 제가 이제 마지막 촬영이고 다음 촬영 때 제가 모르는 또 기괴하고 낯선 분이 나와서 인사를 한다. 그럼 저는 저격을 하겠습니다. PD님들의 실체, 카메라맨님의 실체, 유튜브 채널 공개를 해서 아예 이 중랑 채널 열 수도 없게 폐지를 할 수 있도록 제가 하겠으니까 꼭 저를 다시 불러주 14, 15, 16, 17, 18, 19, 20, 21, 22, 24, 24, 25, 26, 27, 28, 29, 30, 30편이 될 동안 저는 여기 중랑구에 아주 힘이 되는 그런 딸이 되겠습니다. 아우!
우후후후.
이라이라경 유튜브 채널로 오세요. 아, 가셨다가 중랑구로 오세요.
중랑구로 오세요.
계속 누르네.
에이씨, 동네 시끄럽게. 누구세요?
아, 안녕하세요. 제가 중랑구청 채널에 구독과 좋아요를 두고 와서 그러는데요. 다음 편 촬영 때도요, 이라경 불러주시면 안 될까요? 지금 초인종이 없으니까요. 이라이라경 유튜브 채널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중랑 유튜브 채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